C1을 정리를 하면 x-2의 제곱 y 플러스 3의 제곱은 2의 제곱, 맞죠? 반지름이 2잖아. 그러면 얘가 원이 이렇게 있던 친구가 어디론가 갔다는 소리인데, x 방향으로 a만큼 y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만났어요. 그 다음 요거 연결, 두 점 AB에서 만나고 AB 길이는 2다. 그러면 여기서까지 반지름의 길이랑 여기랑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AB 길이가 2니까 여기서까지 길이는 1이 되고 여기 반지름은 원래 2인 거를 알고 있고, 그러면 1, 2니까 피타 쓰면 얘가 루트 3이 되는 거고, 전체 중심 사이 거리는 2 루트 3이 되는 거고, 여기가 A고 여기가 2가 되고, 맞죠? 그래서 요거 피타 쓰면 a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은 12, a제곱이 8, a는 뿔마 2 루트 2, 뿔마 2 루트 2 두 개를 곱하세요. 곱은 마이너스 8.